해결사고요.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저희 게시판에 소진섭님께서 글을 올려주셨어요. 고자가 되고 싶어요. 고자. 고자가 뭡니까? 그게 없는 거잖아요. 아, 이런 글 올려주셔서 아주 감사합니다. 고자가 되는 법을 가르쳐드릴게요. 여러분, 안전이 최우선입니다. 고자가 되는 법. 잘 보세요. 철봉 위에 올라갑니다. 자세를 잡습니다. 하나, 둘, 셋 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눈을 딱 감습니다. 바로 어떻게 해요? 이렇게요. 헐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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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요. 와!
다빈아, 다빈아 괜찮아. 다빈아, 다빈아, 다빈아 일어나. 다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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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빈아 정신 차려.